한국을 비롯해 중국과 일본, 이렇게 동북아시아의 대표 삼 개국에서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매년 삼 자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는 서울에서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중국의 리커창 국무원 총리 그리고 일본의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한중일 정상회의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 지난 십삼 일 일본 교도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스가 정부 측에서는 한국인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판결과 관련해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일본 기업을 대상으로 이들의 한국 내 자산을 매각한다는 한국의 기존 입장을 철회한다는 한국 측의 확실한 보증이 없으면 이천이십 년 말에 예정된 한중일 정상회의에 일본은 참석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한국에 전달하는 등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억지스러운 주장은 아베 신조 전 총리 때부터 만약 한국 내 일본 기업의 자산 현금화가 이뤄진다면 일본 기업의 정당한 경제활동을 보호하기 위해 모든 가능한 선택지를 시야에 두고 적극 대응해 나갈 것이라며 한국에 대해 경제적 보복을 암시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구 년 일본 정부는 특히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해서 한국 법원의 배상 판결 문제에 신경을 곤두세우며 한국의 전략물자 밀반출 그리고 수출국으로서의 관리 책임 등을 근거 삼아 대한국 수출 규제라는 경제적 보복을 대대적으로 단행했다가 지금은 오히려 일본 기업들이 한국의 국산화 전략으로 인해 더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어서 현재의 스가 정부도 역시 한중일 정상회의가 다가오는 이 시점에 참석 여부를 놓고 일본 기업의 한국인 강제동원 문제를 덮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국내외 언론에서 그동안 일본이 정상회담과 관련해 참석 여부를 외교 전략으로 사용하는 다른 해외 국가들을 그렇게 비판해오더니 이제는 일본이 그 수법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어 이를 강하게 지적하는 목소리를 전달하며 한국을 압박하고자 하는 일본 정부의 이번 대응이 자가당착의 모순에 빠진 셈이라 보도해 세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한편 한국을 제대로 뿔나게 하는 일본의 만행은 한국도 일본도 아닌 제삼의 국가에서도 최근에 드러나 현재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는데, 이곳은 총 인구가 약 팔천사백만 명으로 이천십구 년 기준 국내 총생산이 무려 삼조 팔천억 달러가 넘어 지디피 기준으로 미국, 중국, 일본에 이어서 세계 경제대국 사 위에 올라 있으며 베를린이 수도인 나라, 바로 독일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 체제 아래 동과 서로 분단됐던 독일은 지난 천구백사십구 년에 본격적으로 서독과 동독으로 분단이 공식화되면서 독일의 수도 베를린에는 장벽이 세워지기도 했는데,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빌리 브란트 총리 때부터 서서히 전환기를 맞으며 여러 차례의 협상 과정을 거친 끝에 지난 천구백구십 년 시월 마침내 통일을 이룬 독일입니다. 특히 베를린의 경우 동서로 가르던 장벽이 붕괴되면서 통일 이후에는 자유와 인권을 상징하는 국제적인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었고, 이러한 맥락으로 베를린시의 미테구에서는 한독 시민단체 코리아 협의회의 요청에 따라 적합한 심사를 거쳐 소녀상 설치를 허가해준 바 있습니다. 참고로 코리아 협의회라는 단체의 경우 독일이 통일을 이뤘던 지난 천구백구십 년에 발족된 한독 시민단체로 한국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코리아 포럼 잡지 발행을 통해 역사, 사회, 정치, 문화 등 전반적인 면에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며 여기서 한층 더 나아가서 다문화 간의 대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세계인들의 인권을 지키는 폭넓은 시민운동 또한 주요 사안으로 설정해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그런데 최근 코리아 협의회 주도하에 베를린시 미테구의 허가를 받고 지난 구월 이십팔일 독일의 공공장소로는 최초로 세워진 평화의 소녀상과 관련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하나 전해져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난 칠일 베를린시 미테구에서 갑작스럽게 마음을 바꿔 십사일까지 해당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라는 공문을 보내온 것입니다. 독일의 통일을 통해 자유와 인권을 상징하는 세계적인 국제도시로 거듭난 베를린 한복판에서 국제적 여성 인권의 보호와 일맥상통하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를 널리 알리고 일본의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를 촉구하는 취지로 마련된 평화의 소녀상 설치를 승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철거 명령을 내리다니 도저히 믿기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잘못된 베를린시 미테구의 평화의 소녀상 철거 행정명령을 두고 이십 대의 어느 현지 시민은 현재 베를린 스스로가 자유와 인권을 위한 세계적인 기억 문화의 중심지가 될 수 있는 역사적으로 상당히 좋은 기회를 이번에 뻥 차버리게 된 최악의 수를 두었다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이 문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이해관계를 살펴보니 아니나 다를까 독일 베를린시 미테구의 너무나 안이하고 잘못된 선택 뒤에는 경제 외에 역사적인 측면에서도 한국을 견제하는 일본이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독일을 상대로 끊임없이 외교전을 펼쳐왔는데 특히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직접 독일의 하이코 마스 외무장관과 전화통화를 했고 또한 독일 주재 일본 대사관을 통해서도 일본 정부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어필한 결과 소녀상 철거 행정명령을 끌어냈습니다. 지난 십일 일본 산케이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스가 정부는 현재 독일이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이 상당히 강한 양상을 띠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독일 정부뿐만 아니라 베를린시 미테구와도 적극 의사소통하기에 이르는데, 특히 다양성을 중시하는 베를린에서 공공장소에 소녀상을 설치함으로써 한국과 일본 양국 간의 역사 논쟁 속에서 어느 한쪽을 돕는 것은 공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이와 같이 일본 정부에서는 감언이설로 독일을 격하게 흔들어 놓았고 결국 베를린 미테구청에서는 해당 소녀상이 한국과 일본 간의 갈등을 악화시키고 동시에 자신들이 일본에 반대하는 인상을 줄 수도 있다는 이유를 근거로 코리아 협의회에 십사일까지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도록 지시했고 이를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않을 시 강제 철거를 집행해 여기에 드는 비용을 청구하겠다는 어이없는 행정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최근 이 소식을 접한 한국의 누리꾼들은 분통을 터뜨리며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은 이미 실천하고 있으니 이번에는 일본의 본질을 흐려놓는 그럴싸한 말에 단단히 홀려 어리석은 결정을 내려버린 독일을 상대로 일명 독삼사라고 불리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등의 독일 자동차에 대해 불매하자는 의견이 나오면서 일본에 이어 독일을 떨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독일 베를린의 공공장소의 최초의 소녀상 설치를 적극 주도했던 코리아 협의회의 한정화 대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와 같은 전시 여성 폭력 문제를 알리기 위해 애쓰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번 미테구청의 철거 행정명령에 대해 강한 유감의 뜻을 표하며 행정 이의 신청을 했고, 뿐만 아니라 베를린 행정법원에 소녀상 철거 명령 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하며 소송도 마다 않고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더욱 놀라운 것은 독일 지방자치단체가 일본의 말을 듣고 베를린 공공장소 최초의 소녀상을 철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이에 격분하면서 항의하는 이들이 또 있었으니 바로 독일 현지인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는 독일의 게르하르트 슈레더 전 총리와 그의 한국인 부인 김소연 씨가 있는데, 슈레더 전 총리 부부 역시 이 소식을 듣고는 일본군에 의해 씻을 수 없는 고통을 받았던 위안부 할머니들의 가슴 깊이 남아있는 아픔을 잔인하게 저버린 이번 미테구의 결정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면서 철거 명령 철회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에서 미래를 이끌어갈 수많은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교육 분야에서도 이번 미테구의 소녀상 철거 결정에 크게 분노하며 격앙된 목소리로 철거 명령 철회를 요구하고 나섰는데, 그 사례로 독일 라이프치히대 일본학과의 슈테피 리히터 교수의 경우 일본 정부에서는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기 위한 물밑 외교전을 강하게 벌이며 압박해왔고, 이에 대응하는 독일 연방 외무부와 베를린 책임자의 태도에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다 라고 언론에 자신의 뜻을 전하며 위안부 문제는 단순히 한국과 일본 양국 간의 외교 정치적 문제만이 아닌 여성 인권과 직결된 매우 중요한 문제라며 소녀상이 반드시 현재 자리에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독일 보훔대 사회학과의 렌츠 전 교수 역시 소녀상
존스타운. 빨간 모자를 쓴 지지자들이 줄줄이 이어오는 스쿨버스에서 내렸다. 차를 길가에 세워놓은 가족들의 행렬도 끝없이 이어졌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코로나에서 회복한 뒤 두 번째 유세가 열리는 펜실베이니아주 존스타운의 존 머사 공항엔 수천 명의 지지자들이 어깨를 부딪히며 모여들었다. 글로리아의 트럼프 전용기 착륙하고 빌리진의 트럼프 내려. 트럼프 유세 현장은 정치 행사가 아니라 콘서트 현장이다. 유세 현장에 입장하기 위해 한 시간을 기다렸지만 지지자들은 팝송 와이엠씨에이와 We Will Rock You와 같은 팝송에 몸을 흔들며 기다렸다. 코로나를 의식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마스크를 꼈지만 삼십 퍼센트는 그래도 끼지 않았다. 사회적 거리 두기는 당연히 지켜지지 않았다. 전직 경찰관이라고 밝힌 펜스는 나는 오랜 민주당원이었지만 트럼프 이후 공화당을 지지한다며 트럼프만큼 우리를 생각해준 대통령은 없다고 했다. 그러면서 총기 소유와 각 가구당 한 달에 천이백 달러를 지급한 코로나 지원금, 석탄 등 광산회사 지원 등을 거론했다. 그는 나는 이곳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살지만 내 주변엔 모두 트럼프를 지지한다며 나는 여론조사를 믿지 않는다고 했다. 현재 펜실베이니아에선 트럼프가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의 평균 칠 퍼센트포인트 정도 뒤지고 있다.
이날 오후 일곱 시 십오 분쯤 미 대통령 전용기 에어포스 원이 팝송 글로리아가 나올 때 착륙했다. 수천의 트럼프 지지자들은 글로리아에 맞춰 춤을 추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전용기 계단을 내려올 때는 마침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이 나왔고 지지자들은 더욱 환호하며 사 년 더를 외쳤다. 이에 맞춰 자원봉사자들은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일하고 쓰여진 모자를 청중에게 던졌고 분위기는 최고조로 달아올랐다. 코로나보다 트럼프 당선이 더 절박한 지지자들. 무엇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지지자들을 이리로 불러 모았을까? 이들 중 상당수는 트럼프에 대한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절박함으로 모여들었다. 석탄광산에서 일한다는 저스틴 고스 씨는 내 주위는 물론 내가 아는 모든 이들은 트럼프 당선에 일자리가 걸려있다며 만일 트럼프가 떨어지면 나와 내 주변의 사람들은 모두 실업자가 된다고 했다. 부인 타샤 씨도 이천십육 년보다 훨씬 더 절박하다며 우리는 트럼프를 위해 똘똘 뭉쳤다고 했다. 바이든 후보가 당선돼 신재생 에너지 중심의 그린 뉴딜 정책에 들어갈 경우 석탄 등 에너지 산업과 제조업에 기댄 펜실베이니아의 경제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 트럼프가 코로나 대처에 잘못하지 않았느냐는 질문에 저스틴 씨는 코로나는 분명 위험한 바이러스라면서도 그렇다고 우리가 집에만 있을 수는 없지 않나라고 했다. 제임스 타운에서 사진관을 한다는 제임스 씨는 민주당은 무조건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라고 하고 가게를 닫으라고 한다며 누가 우리 생계를 책임져 주는가라고 했다. 그러면서 코로나는 무서운 바이러스지만 이를 막는 것은 개개인이 조심해야 한다며 트럼프는 적어도 우리에게 선택할 권리를 줬다. 그게 미국이다라고 했다. 트럼프 내가 일자리를 지켰다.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이날 유세에서 바이든의 뉴딜이 되면 당신들의 직업이 없어질 것이라며 내가 펜실베이니아의 에너지 일자리를 지켰다고 했다. 그러면서 수백만의 일자리가 나에게 달렸다며 바이든은 고향이 펜실베이니아라고 하지만 그는 펜실베이니아를 떠났고 버렸다고 했다. 그러자 지지자들은 우리는 당신을 원한다 라고 외쳤다. 그는 이번 대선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대선이라며 바이든이 이기면 중국이 이기는 것이고 내가 이기면 여러분이 이기는 것이라고도 했다. 그러면서 바이든이 이기면 펜실베이니아와 미국을 파괴할 것이라고도 했다. 트럼프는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삼 주 전까지 각종 여론조사 평균에서 당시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후보에게 펜실베이니아에서 칠 퍼센트포인트 차로 뒤졌다. 그러나 막판 유세로 세 주 만에 이를 역전해 결국 대선에선 펜실베이니아주에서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이겼다. 이는 위스콘신, 미시간 등 러스트벨트의 트럼프 싹쓸이로 나타났다. 정치 분석 매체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십삼 일 현재 펜실베이니아주에서 각종 여론조사 평균 바이든 후보에게 딱 칠 퍼센트포인트 뒤지고 있다.
트럼프는 코로나에서 회복되자 마자 이천십육 년에 각본을 꺼내들고 다시 한번 막판 뒤집기에 나선 것이다. 백악관, 끝내 집단 면역 카드 꺼내나 회의에서 지지 선언문 인용. 미국 백악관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둘러싸고 집단 면역을 전략으로 삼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검토하는 것으로 관측됐다. 십삼 일 일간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전날 백악관이 개최한 회의에서 고위 정부 당국자 두 명은 집단 면역 전략을 옹호하는 일부 과학자들의 선언문을 인용했다. 그레이트 베링턴 선언이라는 이름의 이 선언문은 지금의 봉쇄 정책은 공중보건에 장단기적으로 치명적인 효과를 초래할 것이라면서 건강한 젊은 층 사이에선 바이러스가 전파되도록 놔두고 노인 등 취약층 보호에 집중해야 한다는 주장을 담고 있다. 이 선언문의 공식 홈페이지는 마틴 컬도프 하버드대 교수, 수네트라 굽타 옥스퍼드대 교수, 자얀타 바타차리아 스탠퍼드 의대 교수 등 감염병 전문가들이 선언문 작성에 참여했고 전 세계적으로 구천 명 이상이 이에 서명했다고 소개하고 있다. 엠아이티는 봉쇄령에 반대하고 집단 면역에 의존하는 선언문을 백악관이 받아들인 것이라고 지적했다. 앞서 앨릭스 에이자 보건복지부 장관과 트럼프 대통령의 의학 고문인 스콧 애틀러스는 지난 오일에도 컬도프 교수, 굽타 교수 등 세 명을 초청해 집단 면역에 관해 조언을 구한 바 있다. 이들은 건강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바이러스가 통제 없이 퍼지도록 허용하되 고위험군은 보호하는 방안을 에이자 장관에게 소개한 것으로 전해졌다. 집단 면역은 특정 집단 내 감염 인구 비율이 높아 더 이상 바이러스가 잘 전파되지 않는 현상을 말한다. 그러나 이 같은 현상을 달성하기 위한 목표로 삼고 전략을 세우는 방안을 두고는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백신 투여 등 외부 개입 없이 감염만으로 집단 면역에 도달하는 방안은 취약층의 불필요한 사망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전날 세계보건기구의 테워드로스 아드하놈 거브러여수스 사무총장은 집단 면역 해법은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일축했다. 그는 집단 면역은 바이러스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면서 달성할 수 있는 것이지 바이러스에 노출해서 얻는 게 아니다라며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위험한 바이러스를 자유롭게 뛰게 하는 것은 그야말로 비윤리적이라고 지적했다. 비밀 유지협약 깼다. 트럼프 정부, 멜라니아 옛 측근 고소. 미국 영부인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의 옛 측근이 회고록을 내 비밀 유지협약을 깼다는 이유로 미 정부로부터 고소당했다. 블룸버그 통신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미 법무부는 십삼 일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에 책 멜라니아와 나를 쓴 스테파니 윈스턴 울코프를 고소했다. 법무부는 소장에서 울코프와 멜라니아 여사가 이천십칠 년 팔월 체결한 무보수 서비스 합의에 업무상 알게 되는